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탕국을 맛있게 끓여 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재료 간단하게 소개할게요. 소고기하고 조개살하고 홍합하고 두부, 곤약하고 부들 어묵하고 무입니다. 이렇게 7가지가 들어갑니다. 굉장히 시원하겠죠? 지켜봐 주세요. 먼저 무 썰어 줄게요. 썰은 무를 다 넣어주세요. 부들 어묵을 반으로 잘라줍니다. 썰어주세요. 곤약입니다. 무는 탕국솥에 소고기 다 넣어줍니다. 조개살하고 홍합 살짝 데친 거 다 넣어줄게요. 여기에 참기름 살짝 둘러줍니다. 그리고 국간장 들어갑니다. 볶아주세요. 한 3분의 2 정도 볶여주면은 여기에 물을 부어줍니다. 뚜껑을 닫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. 한 소끔 끓기 시작하면 불을 조금 낮추고 거품을 살짝 걷어줍니다. 거품을 걷어주세요. 여기에 썰어놓은 곤약 들어갑니다. 부들 어묵 넣어주세요. 살짝 구운 두부 썰은 건 다 넣어줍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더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간을 보시고 부족한 간은 국간장으로 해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시원한 탕국이 완성입니다. 맛있게 한 그릇 담아내도록 할게요. 자, 부산아지매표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담백한 탕국이었습니다. 추운 겨울 따뜻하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